각자 본인 소개해 주시고 본격 토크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헤리티지의 리더를 맡고 있고요. 그리고 노래보다 멘트가 더 많은 김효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소프라노 파트 이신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엘토 박희영입니다. I love you. <laughs>
네, 먼저 이 엄청난 무대를 보여주신 헤리티지의 탄생 비화가 궁금한데요. <laughs> 네, 단장님이신 효식님이 한번 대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사실 헤리티지라는 팀이 처음에 시작했을 때 이름이 좀 달랐어요. 믿음의 유산이라는 이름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2003년도에 첫 앨범이 나올 때를 저희는 공식적인 시작으로 보고 있지만 그 앨범이 나오기까지 또 준비했던 시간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아주 첫 시작을 따지자면 그 1998년도에 그때 안 태어난 사람들 굉장히 많이 너희들 있었니? 없었구나. 교회 찬양팀으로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때는 이제 노래 선교단이라는 이름으로 우리 노래로 선교를 좀 하자. 굉장히 그때 젊은 청년들이 의기투합해서 노래 선교단 이름으로 만들었는데 노래 선교단 이름을 줄여서 노선단이라고 불렀습니다. 근데 왠지 정치 조직 같아가지고 노선단의 이름을 좀 바꿔서 믿음의 유산이라는 이름으로 본격적으로 노래를 전공하는 실력 있는 크리스찬들을 모아서 앨범을 내고 우리도 CCM으로 시작해서 세상을 도전해보자 이렇게 해서 함께 모인 멤버들이 2002년도 3년도에 같이 모이게 돼서 믿음의 유산이라는 이름으로 그렇게 됐고요. 이름은 이제 2006년도에 이름이 좀 길다. 그래서 영어로 좀 짧게 해보자. 그래가지고 믿음의 유산 중에서 이제 유산이라는 단어에 그 헤리티지를 이름으로 해서 헤리티지 1집 앨범을 그때 내서 지금까지 헤리티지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멘트가 좀 길었네요. 네, 앞으로 좀 짧게 알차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많은 음악 장르가 있잖아요. 또 근데 그 중에서도 블랙 가스펠, 이 R&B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다면 이거는 또 희영님께서 한번 얘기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니, 팀이 선택한 거는 이제 뭐 저랑은 사실은 이제 제가 대답하기 어려울 것 같고요. 원래 있었던 팀에 저도 들어간 거라서. 근데 이제 제 개인적으로는 사실 제가 팀에 들어간 게 2001년도 말 크리스마스쯤에 이제 팀을 알게 돼서 그때 들어가게 됐거든요. 근데 이제 저도 블랙 가스펠 이제 팀이지만 블랙 가스펠이라는 장르 자체를 아예 잘 몰랐었어요. 그러니까 2000년대 초반이니까 사실은 그때 뭐 혹시 이게 뭐 박화요비 이런 거 아세요? <laughs> 네, 김조한, 뭐 박화요비 뭐 이렇게 해서 약간 발라드인데 조금 이렇게 <laughs> 좀 꺾으면 R&B 뭐 이러면서 이럴 때여가지고 블랙 가스펠, 뭐 흑인 음악, 뭐 소울이란 단어는 찾아보기 어려웠을 때라서 그때 저도 블랙 가스펠이라는 단어를 처음 듣고 아 뭔지 모르겠는데 이제 그땐 대학 시절이어가지고 아 가스펠이면 좀 안전하겠다. <laughs> 예, 제가 저희 집에 음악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거든요. 저만 음악을 하는데 그 가스펠이라는 단어가 뭔가 안정감을 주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때 아무것도 못 모르고 시작한 팀이 믿음의 유산입니다. <laughs>
이 싱포 골드에서 또 방송은 편집이 많이 되잖아요. 그래서 방송 장면 중에서 혹시 아, 이거는 진짜 편집이 안 됐으면 했는데 편집이 돼서 가장 아쉬웠던 장면이 있다면 또 이거는 이신희님께서 말씀해 주세요.
아, 진짜 저희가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하게 시키더라고요. 우리끼리만 얘기하지만은 정말 그 한 무대를 만드는데 저희가 연습을 어떻게 했냐면 저희도 각자 이제 일이 있고 그래서 쭉 일을 하다가 이제 한 밤 9시, 10시쯤에 모여 연습실에서 콰이어랑 저희들과 함께. 그러면 새벽 2시까지 연습을 하고 다시 아침에 가서 생활을 하고 다시 계속 그걸 한 2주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고 나서 저희가 이제 스페인 대회, 너무 감사하게도 스페인 대회를 가게 됐고 이제 아까 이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제가 이제 코로나 확진이 돼가지고 제가 마지막에 합류한 멤버인데요. 제가 그리고 그 확진 이제 그 뭐지 격리가 끝나고 나서 스페인에 들어갔을 때 정말 우리 멤버들이 몸이 성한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목은 기본적으로 다 상해 있었고 우리 형이는 완전히 무릎이 다 얼마나 연습을 많이 했으면 무릎이 나가 있었고, 근데 뭔가 그들의 땀과 막 아픔과 열정보다 뭔가 그런 좀 뭔가 그런 어려움 질병보다 우리의 뭔가 <laughs> 멋있는 모습이 더 많이 부각되지 않았나. 멋있었나?
멋있었습니다.
아, 그래, <laughs> 네, 네, 감사드려요.
멋있었습니다.
네, 이 자리에 빌어서 정말 우리 멤버들 너무 고생 많았다 또 얘기하고 싶고, 너무 늦게 합류해서 너무 미안하기도 했고, 우리 희영이의 무릎이 그리고 우리 오빠의 목이 빨리 나아지기를 바라면서 네, 이 말씀 한마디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 무대를 하셨는데 이 섭외 전화가 왔었을 때 네, 어떤 마음이셨는지.
네. 네. 아, 사실 저희가 그 연예대상 섭외를 받았을 때 그 걱정이 많이 됐죠. 왜냐하면 연예대상 아시다시피 한 해 동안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예능인들, 뭐 그 연예계에 계신 분들이 수상을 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알만한 사람들 중에 가장 유명한 그리고 또 사랑받는 그런 분들이 오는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저희는 TV에서만 봐도 너무 좋은데 그거를 실물로 보는 것도 행복하지만 그분들 앞에서 노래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앞에 전에 계신 분들은 어떻게 이 무대를 했을까 이렇게 살펴봤더니 뭐 앞에 나오신 분들이 뭐 르세라핌, 뭐 예, 또 누구 있죠? 유명하신 분들이 뭐 예, 뉴진스 뭐 이런 분들 다 여자 아이돌, 남자 아이돌 뭐 이런 분들이 무대를 하셨는데 2019년, 2020년, 21년, 22년 다 유명하신 분 하다 2022년 겨울에 헤리티지 매스콰이어. 그러니까 저희가 이걸 PD님이 무슨 생각으로 저희를 부르셨을까 막 처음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그래 우리가 그래도 SBS에서 나온 프로그램 중에 또 열심히 했으니까 시키는 대로 한번 열심히 해보자 하고 정말 또 연예 대상에 맞는 그런 격조와 또 이런 것들을 갖추기 위해서 나름대로 열심히 했는데 앞에 다 이제 저희가 이름 대면 알만한 뭐 김종국 씨, 그리고 뭐 김종민 씨, 그리고 뭐 전현무 씨, 뭐 유재석 씨, 그죠? 예, 그분들 보다가 가사 틀릴 뻔하고 막 그렇게 했는데 어쨌든 가문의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그 무대를 하면서 다음번에는 연예 대상에 저 수상의 자리에 한번 앉아 있었으면 참 좋겠다. 이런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와우.
안 되는 거 아니고? 아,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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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예, 돼요. 예, 오케이. 아, 이렇게 하시길래 안 된다고 하시는 줄 알았어요. 아, 돼요, 돼요. 오케이, 돼요. 아, 돼요, 돼요. 감사합니다. 예. 뭐 꿈은 다 꿀 수 있는 거니까요. 그죠? 예, 그렇습니다. 예.